영어, 중국어 날개 만들기 E&C 교육문화연구소와 함께라면 영어, 중국어 어렵지 않아요. 大家好, Hello everyone. 皆さんこんにちは. 네, 수잔쌤과 함께하는 super super speaking 시간입니다. 우리는 지금 여행 중에 있죠. 우리는 지금 기내에 있습니다. 정말 세월이 빠른데요. 오늘은 1월 30일, 네, January 30th인데요. I feel like time flies like an arrow. 정말로 세월이 무척 빠른 것 같습니다. 화살이 과녁을 향해서 슝 날아가듯이 세월이 금방이네요. 이제 2024년을 시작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오늘 1월 30일, 내일이면 1월의 마지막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연습했던 문장들 한번, 공부했던 문장들을 한번 연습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6번부터 하겠습니다. 26번 지나가도 되겠습니까? May I go through? May I go through? 我可以过去吗?とってもいいですか?とってもいいですか? 네, 그 다음은 뭐였죠? 네. 좌석 좀 바꿀 수 있을까요? 조금 더 편해 보이는 좌석이 지금 비어져 있단 말이에요. 좌석 좀 바꿀 수 있을까요? Can I change my seat? Can I change my seat? 我可以换位置吗?我可以换位置吗?席を変えてもいいですか?席を変えてもいいですか? 네, 그 다음에 저기 빈자리 좀 제가 앉아도 될까요? 제가 저기 앉아도 될까요? Can I sit over there? Can I sit over there? 我可以坐那边吗?我可以坐那边吗?边, 边 일승이네요. 그 다음 私があそこに 저기에 あそこに座ってもいいですか? 앉아도 되겠습니까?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 우리가 기내에서 이제 목이 말라서 이게 건조하니까 물 좀 주세요. 어제 했습니다. Water please. Give me some water please 해도 되지만 给我 뭐 이렇게 다 이야기해도 되지만 그냥 water please만 해도 통한다는 거죠. 그죠? 请给我 나에게 주세요. 一杯水水 물은 water 水 그리고 일본어로는 水水水をください水をください입니다. 오늘은요. 약을 받고 보니까, 약을 받고 보니까 아니고 이제 물을 마셨는데 머리가 아파요. 우리가 여행 갈 때는 간단한 우리 그 약품은 필수로 준비해야 되죠. 근데 때로는 준비는 했는데 그 기내에 들고 오지 않고 우리 짐으로 이렇게 그 보내버렸을 수도 있고 갑자기 약이 없을 수 있죠. 그래서 나는 머리가 아파요. 약 좀 주세요. 이런 말이죠. 승무원에게 나 약 좀 주세요. 이런 뜻으로 나 머리가 아파요.
두통약 좀 있냐요? 이렇게 묻는 거나 마찬가지죠. 나는 머리가 아파요. I have, 우리가 영어로는 우리 아픈 모든 것을 나는 가지고 있다로 표현합니다. I have a headache, headache. 여기 A, C, H, ache가 통증이죠. 그래서 머리가 아프면 headache, earache, 아니면 배가 아프면 stomach ache. 그 다음 뭐 치통은 toothache 이렇게 되죠. 일단 오늘은 머리만 우리 해결해 봅시다. 나는 머리가 아파요. I have a headache. I have a headache. I have a headache. 네, 우리 영어, 중국어, 일본어는 어떨까요? 이게 头疼이라는 우리 한자가 있죠. 이 텅이, 头疼이 요 머리 두 자를 간제차로 바꾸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아플 통자도 바꾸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중국에서 쓰는 중국어는 한자를 번자체를 쓰는 것이 아니라 간자체를 쓰죠. 그래서 이렇게 다 좀 쉽게 어렵잖아요. 이런 것들 아플 통자도 어렵잖아요. 이렇게 간소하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근데 제가 이 통자를 겨울동을 왜 넣어놨을까? 아마 겨울은 조금 여름이나 봄보다 조금 부정적인 의미가 있나 그런 생각을 저 혼자 잠깐 해봤는데, 일단 요거는 머리 두 자고 이건 아플 통자에 요거 그대로입니다. 여기 한자, 일본어에 한자 있는 그대로의 약자, 간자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는 있습니다. 头疼. 그냥 我头疼 해도 되는데 我有头疼. 나는 있습니다. 머리 통증이 我有头疼. 우리 我有 이제 많이 배웠죠. 나는 있어요. 나는 돈이 있어요. 我有钱. 나는 돈이 많아요. 我有很多钱. 이렇게 有는 있습니다. 我有头疼. 나는 있습니다. 머리 통증. 我有头疼.我有头疼. 일본어로는요. 私は 여기죠. 私は 나는 頭が 우리가 아따마 좀 들어본 것 같지 않아요? 머리 두 자를 써서 아따마라고 하고 가는 머리가 이렇게 됩니다. 頭が 그다음 痛いです. 痛い라는 것은 아프다 이런 말입니다. 痛い. 근데 です는 이다, 아프다. 痛いです, 痛いです, 痛い, 痛いです. 私は頭が痛いです. 私は頭が痛いです. 이렇게 아프면 참고 있지 말고 우리 승무원을 불러서 좀 머리가 아파요. I have a headache. 我有头疼.私は頭が痛いです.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이렇게 자꾸 우리 요청을 해야 됩니다. 내가 아파도 참고 있는 것이 아니라 머리가 아프면 아프다고, 내가 저 자리에 가고 싶으면 가고 싶다고, 그렇게 거절하면 또 이렇게 거절을 또 하는 건 그 사람 마음이고 내가 또 요청을 하는 건 또 내 마음이잖아요. 그래서 아플 때 참고만 기다리지 마시고 이렇게 소리쳐 봅니다. 나는 머리가 아파요. I have a headache.
I have a headache. 我有头疼, 我有头疼. 私は頭が痛いです. 私は 이따마가 아따마가 이따마가 아닙니다. 頭が痛いです. 네, 이렇게 우리 간단한 문장으로 즐겁게 자유 여행 떠나봅시다. 영어, 중국어 날개 만들기. 바이바이.